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시진핑은 삼선을 준비하면서 자신의 측근들을 당과 정부 요직에 승진시켜 개인의 권위를 강화했습니다. 베이다이허 회의 기간 중 정법위 서기 자리를 둘러싼 복잡하고 치열한 쟁탈전이 벌어지면서 중공 공안부 당서기 부장 왕샤오홍과 중공 정법위 비서장 천이신의 두 마리 호랑이가 서로 다투는 형세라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해외 정치평론가 천포콩은 지난 8월 14일 자신의 1인 유튜버 방송에서 최근 중공 베이다이허 회의에서 중앙정법위 서기직을 둘러싸고 시진핑 진영에서 두 호랑이가 경합하는 형국이 되었다며 왕샤홍과 천이신이 직위를 놓고 경쟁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공 제20차 전국 대표대회가 임박한 상황에서 올해 68세의 중공 중앙정법위 서기 고성쿤이 퇴임할 예정입니다. 시진핑의 든든한 심복 왕샤홍이 지난해 11월 공안부 당위원회 서기로 취임한 데 이어 올해 6월 공안부 부장으로 임명됐습니다. 그는 중공 20년 만에 첫 경찰관 출신 공안부장이 되었습니다. 현재 중공 중앙정법위 비서장 천이신은 시진핑을 위해 정법계통에서 정풍운동을 벌여 정법 호랑이의 잔당을 숙청한 적이 있습니다. 천포콩은 이 두 사람은 지금 시진핑의 지극한 총애를 받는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천포콩은 천이신은 원래 정법위 서기 자리를 이미 손에 쥐었다고 생각했지만 뒤에 왕샤홍이 급부상하여 지금은 시진핑이 가장 중요시하는 사람은 왕샤홍으로 정법위 서기 자리를 탈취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천이신은 상황이 시급하여 얼마 전 서둘러 정법위를 통해 시진핑을 강력하게 치켜세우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왕샤홍과 경쟁이 절정에 이른 상황에서 정법위 자기 서기 자리를 탈취하려는 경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공 내부에는 시진핑파와 반시진핑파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시진핑파 내부에도 자리 다툼을 하는 상황입니다. 중공의 정법위는 중공 내에서 칼자루로 여겨져 왔습니다. 홍콩 언론 밍바오는 6월 28일 논평을 통해 시진핑의 측근 왕샤홍이 중공 제20차 전국 대표대회에서 정치법률 서기직을 승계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기사는 왕샤홍이 중공에서 가장 짧은 임기의 공안부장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칼자루는 당연히 시진핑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의 손에 넘겨지겠지만 칼자루를 어떻게 잡을지는 여전히 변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